안녕하세요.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거나 펼 때 뚝뚝 소리가 난다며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큰 병이 아닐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이유와 언제 병원을 찾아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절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공기 방울이 무릎에 움직일 때 터지는 소리입니다. 두 번째는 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들이 내부 구조물과 마찰되는 소리입니다. 세 번째는 슬개골과 대퇴골이 부딪히면서 마찰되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소리가 날 때 통증이 없으며 스트레칭을 해주면 소리 나는 횟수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소리와 함께 통증이 발생한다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같은 동작에서 반복적인 소리가 나고 통증이 느껴지고 붓고 무릎에 힘이 빠진다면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와서 진찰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증상을 느끼는 경우에는 관절염일 가능성이 높으며 간혹 환자분들 중에서 사각사각 소리가 난다, 뼈끼리 부딪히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관절염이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관절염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인공관절 수술밖에 방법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무릎에서 소리 나는 이유와 병원에 언제 방문해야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질환은 정확한 검사와 체계적인 진료를 통해 병변을 확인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관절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습관화해서 건강한 무릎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